네, 황교안 전 총리가 대표로 있는 부정선거방지대라는 단체에서 낸 광고입니다. 투표용지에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찍어달라고 요구해야 한다. 또 투표관리관이 이를 거부하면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일간지에 실린 광고잖아요. 투표관리관의 확인안에 개인의 도장을 찍어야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단체가 주장한 세 가지 예시를 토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본 투표의 경우인데요 이 서울 상암동 제1 투표소에 투표 관리관 김철수 씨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용지에 김철수인이라는 개인 도장이 찍혀야 정상이라는 겁니다 이 만약에 상암동 제1 투 투표 관리관인 또는 상암동 제1 투 김철수인이라고 새겨진 도장은 불법이라는 게. 황전 총리와 이 단체의 주장인 겁니다. 네. 저는 저렇게 개인 도장을 찍은 경우를 보지 못했는데. 어~ 저건 선관위에 물어보면 답이 바로 나오잖아요. 이 주장이 사실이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선관위는 이 보시다시피 상암동 제1투 김철수인 이게 유효하다는 입장입니다. 예. 그리고 개인 도장을 찍는 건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가능하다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공직선거 사무편람에 나온 예시를 보시죠. 동읍면 이름과 투표소 위치를 나타내는 숫자 그리고 투표관리관 이름을 새긴 도장을 만들어 배부하라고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힌 게 유효표라는 겁니다. 네, 아까 이지은 기자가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서 개인 도장 찍는 것도 허용은 된다라고 하는데 그건 어떤 경우입니까? 네, 절차를 보면 이렇습니다. 이 투표 관리관이 투표 당일에 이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새겨진 도장을 관리대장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만약 선관위에서 준 도장이 심하게 훼손돼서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경우에 급하게 다시 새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투표 관리관이 가지고 있는 이 개인 도장을 다시 등록할 수 있다고는 돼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그 사유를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하게 했습니다. 말 그대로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까다롭게 허용을 해 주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도장을 잃어버렸거나 그래서 급해서 어쩔 수 없는 아주 어, 극단적인 경우에는 예외로 인정이 되겠네요. 선관위에 물어보면 이런 답들을 쭉 들을 수 있을 텐데 황교안 전 총리는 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까? 네이 선관위가 조작된 표를 뭉터기로 넣고 있다 이게 선거 조작을 주장하는 쪽의 입장인데요 이, 이 단체에 저희가 직접 물, 물어보니까 선관위가 갖고 있지 못한 개인 도장을 이 투표 용지에 찍어달라고 해야 자신이 찍은 표가 조작된 표로 바뀌는 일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취지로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선관위는 이 무턱대고 개인 도장을 찍어달라고 우겨도 찍어줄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투표 관리관이 나쁜 의도로 다른 도장을 투표용지에 찍는다면 이 효력 여부에 대해 추후 선관위의 판단을 받아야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네 오늘 일간지에서 광고 보신 분들은 현혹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물어보면 광고를 보면은 사이로 총선. 그리고 지난 대선도 부정선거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선관위 고발을 당했죠 네이 보시면 드러난 증거가 차고도 넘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광고에서는 그 근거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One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cry yeah we were built to drive yeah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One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